오늘은 제가 쓰는 샴푸, 트리트먼트, 폼클렌저, 바디워시 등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 샴푸, 테라피션 데미지 세라줌 리페어 샴푸예요. 효능 효과, 탈모 증상의 완화에 도움을 준다 라고 돼 있는데요. 극손상 그리고 탈모 집중 케어 샴푸고요. 일단 향이 너무 좋아요. 제가 어느덧 보니까 이런 옆에랑 두피가 이제 잘 보이는 거예요. 가르마도 엄청 커진 것 같고 또 머리를 말릴 때 물론 긴 머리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머리카락이 진짜 많이 빠져요. 좀 무서울 정도로 많이 빠지더라고요. 드라이하고 나면은 진짜 한 움큼이 막. 그래서 이제 관리를 해야겠다 생각해서 일반 샴푸보다는 탈모 전용 샴푸를 쓰고 있고 또 더군다나 요 테라피션 브랜드의 탈모 전용 건성, 지성, 극손상 이렇게 있는데 저는 탈모도 예방하고 싶고 머릿결이 막 좋은 편이 아니라서 요 샴푸를 선택했어요. 탈모 라인 샴푸는 한 5개 브랜드 정도를 써봤고 종종 엄청 건조하다고 해야 되나? 머리 감을 때 좀 뻑뻑해지는 그런 샴푸도 있더라고요. 이 제품은 세라마이드가 함유되어 있어서 감았을 때 엄청 촉촉해요. 향이 진짜 좋은데 하나는 피피 언니가 들고 갔어요. 저처럼 극손상모나 또 탈모를 예방하시고 싶은 분들에게 꼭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샴푸예요. 두피 씻어볼게요. 다음 세트로 쓰고 있고 테라피션 스윗 블룸 오드 뚜알렛 리페어 트리트먼트 팩이에요. 저는 무조건 트리트먼트를 사용하는 편이고 이렇게 세트로 구매했어요. 마찬가지로 탈모 완화 그리고 극손상모 케어 트리트먼트랍니다. 이 트리트먼트하고 머리 말리면 엄청 부드러워요. 향은 딱 장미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리트먼트를 아낌없이 바르는 편이랍니다.
이것은 body wash. Oily해요. 그래서 피부가 촉촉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답니다. 오일은 바비브라운 오일을 쓰고 있는데 화장 지울 때도 쓰지만 피지 관리할 때도 오일을 사용하고 있어요. 코에 이렇게 5분 동안 문질러주고 클렌저로 마무리해주고 있어요. 스트라이덱스 폼 클렌저 쓰고 있어요. 바디로션은 제이미 브론즈 제품 쓰고 있어요. 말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이라인 문신 진짜 많이 지워졌죠? 아, 더워. 이제 너무 덥네요. 두피만 바짝 말려준 다음에 메이크업을 시작할 건데, 시작하기 전에 테라피션 All Scalp Care Hair Loss Solution 헤어 토닉이에요. 그 전에 쓰던 토닉이고 지금은 이 테라피션 거 쓰고 있는데, 이 제품은 올리브영에서 구매했는데 사용해본 결과 테라피션 토닉이 청량감이 좀 세다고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 토닉도 사용하는 이유가 두피가 건강해야 모발도 건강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헤어 토닉을 사용 중이에요. 비듬이 있으시거나 두피에 가끔씩 여드름이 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좋을 거예요. 엄청 시원해요. 이것도 1+1이고 샴푸도 1+1, 트리트먼트도 1+1이고 뭐 세트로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제가 장바구니에 모조리 담아가지고 이번에 다 구입한 제품이에요. 메이크업은 마스크를 낄 거라서 피부 화장은 안 해야겠어요. 눈이랑 눈썹만 간단하게. 제가 눈썹도 문신을 제거해서 좀 눈썹이 좀 날라갔어요. 제가 또 헤어 쿠션을 사용 중인데 1+1을 하는 거예요. 요거는 natural black, dark brown인데 일단 dark brown 먼저 뜯었어요. 케이스 진짜 이쁘죠? 이것도 <laughs> 테라피션 거예요. 팩트 타입으로 돼 있는 헤어 쿠션은 처음 써보는데 편하고 뭉침 없이 잘 발려요. 이렇게 돼 있어요. 조금만 두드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핑크색? 안 써본 사람이 있어도 한 번 써본 사람은 없다는 헤어 쿠션. 이제 바닷가로 가서 비키니 촬영을 할 건데 저는 이렇게 입을 거예요. 피피 언니는 베이지 색상으로 골드, 나는 실버.
비키니 촬영만 하고 오자.
이 옷 어떤가요?
너무 예쁘다.
가방 귀엽지?